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아저씨 진짜 변호사 맞아요 라는 책입니다. 이 책은 천효정 작가님 글, 신지수 작가님 그림이고요. 문학동네에서 나온 책이에요. 이 책은 건방이의 건방진 수련기 시리즈로 유명한 천효정 작가님의 작품입니다. 이 건방이의 건방진 수련기는 제가 책 읽기에 흥미가 없는 학생들에게 책 읽기를 유도할 때 자주 사용하는 시리즈인데요. 굉장히 재미있고 유쾌한 책입니다. 그리고 저희 중딩 아들은 아직도 가끔 이 책을 읽으면서 스트레스를 풀기도 하죠. 천효정 작가님은 현재 초등학교 교사이시고요. 그래서 그런지 초등학생들의 마음을 굉장히 잘 알고 작품 속에 자연스럽게 녹아 들어가게 글을 쓰시는 작가분이세요. 아저씨 진짜 변호사 맞아요? 이 책은 1등 지상주의였던 패소 전문 빙빙 변호사와 개구쟁이 전교 꼴찌 하록이의 한바탕 왁자지껄한 이야기를 재미있게 풀어낸 책입니다. 특히 이 두 주인공들이 티격태격 겪어내는 다양한 일들이 아이들에게 아주 큰 재미를 주죠. 또 그림체 역시 신지수 작가님의 경쾌한 만화체 그림으로 이야기를 더 재미있게 만들어주고 있어요. 빙빙 변호사는 하씨 영감님 건물 2층에 사무실을 얻게 됩니다. 그런데 그 집 손자 로기가 아주 말썽꾸러기 녀석이에요. 그래서 늘 다투면서도 조금씩 정이 들어가게 되는데요. 이 빙빙 변호사는 근데 이름이 빙빙이에요. 빙씨예요, 빙씨. 자, 이 빙빙 변호사는 어렸을 때부터 늘 1등만 해야 한다고 생각하면서 앞만 보고 달려왔어요. 또 학창시절에는 늘 1등 수석이었죠. 그래서 1등을 해야만 성공한 인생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변호사가 되고 나니 현실은 막상 생각과 달랐습니다. 빙빙 변호사는 오로지 자기중심적이고 의뢰인의 입장은 생각해보려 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자신이 너무 잘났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하는 재판마다 늘 져서 패소 전문 변호사가 되고 결국 벌이가 시원치 않자 중심가에서 밀려나 변두리의 허름한 건물 2층에 사무실을 내게 됐죠. 그 건물이 바로 록의 할아버지의 건물이었어요. 다른 주인공인 록은 할아버지와 할머니와 함께 살고 있지만 늘 장난을 치고 빙병과 부딪히게 돼요. 하지만 나름대로 이 로기에게도 사연이 있게 돼요.
자, 변호 의뢰가 들어와도 늘 의뢰인 탓만 했던 빙변. 그리고 이제 상대의 절박한 마음을 이해하고 공감해주지 못했던 빙변. 그랬던 그가 로기 덕분에 반강제로 어떻게 보면 그 잉어빵 아줌마가 악덕 사채업자에게 당하고 있는 상황에서 떠밀려 가다시피 해서 이 로기 때문에 이 잉어빵 아주머니를 돕게 되고 이 잉어빵을 수임료로 받게 됩니다. 그러면서 난생 처음 어떤 감정을 느끼게 돼요. 즉 서로 돕고 사는 법에 대해서 조금씩 알게 됩니다. 또 로기가 학교에서 부당한 일을 당하게 될 때도 멋지게 나서서 해결을 해 주었어요. 그래서 이 사건이 우성이 엄마 때문에 인터넷에 왜곡되게 알려져서 악플에 시달리지만 결국 이 로기의 도움과 재치, 기지로 해결이 됩니다. 즉 이 두 사람이 서로에게 도움을 주며 성장해 나가는 이야기. 또한 법이란 우리 일상과 매우 밀접하며 꼭 필요하다는 사실도 알게 되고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 책을 읽으면 친구들이 법보다 더 중요한 것은 결국 사람이다 라는 점을 자연스럽게 깨닫게 됩니다. 이 책을 읽고 나서 자녀분들과 또 아이들과 수업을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일단 아이들이 처음에 이 표지를 보고 말을 하기를 법에 대해서 설명해주는 딱딱한 책인 줄 알고 재미없을 것 같았대요. 그런데 읽어보니까 굉장히 재밌고 웃기고 유쾌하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가장 먼저 앞표지를 보고 내용을 상상해 보세요. 그리고 읽으면서 중요 인물들을 정리하게 하고요. 그리고 인상적인 장면 세 곳을 골라오게 하세요. 그 다음에는 중요한 사건을 대략 5단계로, 왜 우리 소설에서 발단, 전개, 위기, 절정, 결말로 그 갈등과 함께 사건이 진행이 되죠. 그런 것처럼 대략 5단계로 사건을 정리하게 해주세요. 그리고 그 각각 사건을 요약하게 한 후에 제목을 지어보게 해주세요. 요약을 할 땐 반드시 인물과 사건을 구체적으로 정확하게 쓰게 하고 갈등이 어떻게 생겨나고 풀어지는지를 적게 합니다. 또 학생의 수준에 따라서 전체를 모두 다 요약하기 힘들어하는 학생들이라면 발단과 전개, 위기, 절정, 결말을 각각 하나씩 맡아서 나눠서 하게 하셔도 좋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 그 과제로 골라온 인상적인 장면을 각자 발표를 하고 장면을 정해서 간단하게 역할극을 맡겨도 아이들이 굉장히 재미있어합니다. 특히 대사가 나와 있는 부분에 그 실감나게 연기를 하게 해주면 아이들이 굉장히 몰입을 잘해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학생들과 작품 속 장면에서 찬성과 반대가 나눠질 수 있는 논제를 뽑아서 학생들의 생각을 들어보는 거예요. 또한 학생들이 이 책 속에서도 찬성과 반대로 나뉘어질 수 있는 논제를 만들어 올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잉어빵 아줌마가 돈을 빼앗긴 것은 누구의 책임이 더 큰가? 물론 그 사채업자가 나쁜 사람이기는 한데요. 그 책임 부분에 있어서 그 법을 몰라서 당한 잉어빵 아주머니의 책임이 더 큰가? 아니면 그것을 이용한 사채업자의 책임이 큰가? 또 다른 예를 들어보면 그 인터넷에 허위 사실을 올린 우성이 엄마를 작품 속에서는 빙변과 로기가 용서를 해주게 돼요. 그런데 이 우성이 아줌마를, 우성이 엄마를 용서해야 할까 하면 아니면 용서해서는 안 될까? 이렇게 아이들의 찬성 반대가 나눠지는 의견을 나눠보면 굉장히 재미있는 시간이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법이 필요한 이유, 왜 우리 사회에 법이 필요한지, 그 다음 법과 관련된 다양한 직업들을 한번 알아보는 시간도 가졌어요. 그래서 대표적인 법과 관련된 법조인들, 판사, 변호사, 검사에 대해서 알아보고요. 그 각각의 역할에 어떤 능력이 필요한지, 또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이야기라고 할 수 있는데요. 모든 일이 법대로만 해결될 게 아니라 법으로 해결하기 이전에 대화와 타협, 그리고 이해와 공감이 먼저 이루어져야 한다는 점도 아이들과 꼭 이야기를 나눴으면 좋겠어요. 자, 재미있는 두 캐릭터가 등장을 해 서로 영향을 주고 성장해 나가며 법과 생활, 또 사람들이 서로 어우러져 살아가는 방법에 대해 경쾌하게 풀어주는 책, 아저씨 진짜 변호사 맞아요. 이 책 아이들과 즐겁게 읽어보시고 재미있고 다양한 활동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내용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